외로움을 덜어보려고 연애하고 결혼하면 상대방까지 힘들게 만들기 십상입니다. 외로움을 채워보려는 욕구가 강할수록 옆 사람을 힘들게 하니까요. 상대의 관심과 사랑을 계속 요구하니까 상대는 감정 소모가 너무 커지게 되지요. 외로움이 주인인 텅 빈 마음은 타인의 마음을 얻어와서 채울 수 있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고독을 즐기면서 마음의 곳간을 채워야 합니다. 외로움에 허덕이는 사람이 아니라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되었을 때 연애하고 결혼해야 서로의 감정 곳간을 채워주는 건강한 사랑을 대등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텅 비어있는 사람은 상대에게 줄 사랑도 없습니다. 상대의 관심과 사랑만 구걸하게 됩니다. 상대가 나에게 계속 퍼주지 않으면 상대를 비난하게 되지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당신 마음이 변했다고 상대를 지치게 만듭니다. 고독은 외로움과는 다른 감정입니다. 원치 않지만 어쩔 수 없이 혼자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선택한 사람도 있지요. 고독은 즐길 수 있지만 외로움은 깊어지면 죽음을 생각하게도 만듭니다. 즐길 수 있는 감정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까지 힘들게 만듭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내가 외로움을 너무 자주 느낀다면, 외로움 때문에 인생이 힘들다면 오늘부터 고독력을 키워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외로움은 나의 환경 때문에 생성된 감정이라고 합리화하고 타인에게서 보상받고 싶어 합니다. 성장기에 사랑을 많이 받지 못했다. 부모님이 애정과 관심을 주지 않아서 외로움을 많이 느꼈고 분리 불안도 생겼다. 성인이 된 지금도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렵고 버려질까봐 두렵고 항상 혼자인 것 같아서 외롭다. 이렇게 말하는 어른이들이 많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외로움을 너무나 많이 느끼나요? 외로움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형성되었다기보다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대화하는 소통을 하지 못해서 생긴 감정에 가깝습니다. 나는 외로운 사람이라고 규정해 놓고 살면 외로운 감정을 더 많이, 더 자주 과장해서 느끼게 됩니다. 외로움을 고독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고독을 즐기는 사람을 만나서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면 좋습니다. 외로워서 연애하면 더 외로워서 이별하게 됩니다. 외로움은 남이 채워줄 수 있는 감정이 아닙니다. 고독을 즐길 수 있는 때가 되면 그때 대등하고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